자, 십육억 뚫었던 아파트가 마곡동입니다. 심상치가 않다. 요즘 부동산도 또 심상치가 않으면서 거래 절벽에서 거래 절벽에서 지금 집을 사서 막 올라가는 게 아닌데 거래 절벽은 아니고 어, 뭔가 지금 이렇게 물건을 집어넣는다. 에? 하, 이 바람잡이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강서구 마곡동 집값이 심상치 않다. 그 심상치 않다는 내용은 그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분. 십육억을 넘어서며 집값이 고공행진하기도 했지만 현재 십일억으로 위태한 수준이다. 십일억으로 오억이 떨어졌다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 우려와 고공행진하는 금리로 급매물만 겨우 거래되고 있는 상황이다. 가격이 점차 낮아지면서 십일억 원이 바닥인지에 대한 갑론 을박이 팽팽해지고 있다. 그러나 최근 정부가 부동산 규제를 다 풀어버렸죠. 용산하고 강남 뭐 몇 군데만 빼고는. 그래서 실수요자들이 이제 슬슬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한다. 그런데 또 반대편 부동산은 그렇지 않다. 에? 지난해 집값 하락이 시작된 후 어쩔 수 없이 나온 급매물들이 빠르게 소화는 됐지만 아직 시공, 시공인 중개사 같은 현장에 있는 친구들이라 말씀을 드린 거예요. 현장에 전화 오고 팔아주세요. 나 살래요. 십일억에 살 수 있을까요? 구억은요? 뭐 이런 이야기를 직접 듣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좀 이야기를 해볼만 합니다. 한 번은 전반적으로 부동산 시장은 침체가 이어질 것이다. 왜? 금리도 더 오르고. 아니 얼마 전에 금리를 영 점 이오로 올렸어. 저번 주에. 아, 나 사람들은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금리를 영 점 이오 더 올려서 지금 금리 삼억 받으면 삼팔이 이십사, 이백이십 몇만 원을 이자로 내야 된다고. 어, 부동산 타령이야 도대체. 그래서 최근 이렇게 금리도 더 오르고 하니 집값은 더 내릴 것이다. 그래서 상승장에 무리하게 투자했던 집 주인들은 버티기가 더 어려울 것이다. 이 얘기했죠. 버티기 어려워져가지고 이자 계속 내고 있다가 집값은 또 산 거보다 오억이 떨어지고 사억이 떨어지고 이런 사람들은 견디고 견뎌서 조금만 견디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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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정권이 저 부동산 규제 완화했으니까 이제 오른다. 뭐가 올라? 자, 여러분 기회가 왔어요. 왔어 왔어. 자, 부동산 규제가 풀려서 분위기 탈 때 빨리 싸게 치고 나오세요. 아우, 이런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금리가 이렇게 높은데 예, 더 떨어져야 어? 삼억 얻으면 이백이십만 원씩 이자 벌어야 되는데 그 집 사시겠습니까? 언제까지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떨어지면 육 퍼센트는 낮냐? 이자가 낮아. 어? 삼, 삼억이면 육 퍼센트면 삼, 육, 십팔, 백팔십만 원이야. 어우, 월급 타가지고 반 이상을 이자로 은행에다 줘야 되네. 아우.
그래서 여러분들 쉽지 않은 일이에요. 부동산은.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동탄의 집값이 오억 육억씩 뚝뚝뚝 뚜루뚝뚝 떨어졌다. 신규 분양에 이렇게 아마도 기존 집들은 사겠다, 팔겠다. 이게 공급과 수요에 대한 것이 지금 서로 어떻게 맞닥뜨리는지는 모르겠지만 동탄역 반도 유보라 매매가가 육억, 육억, 육 점 육, 육억 육천까지 하락. 많이 떨어졌네. 동탄이 근데 원래 비싸면 안 되는 곳이야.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내년 상반기에 지티엑스 A 개통 효과. 아우, 지티엑스 좀 그만 얘기해. 아우, 얘네들은 십팔 번이 지티엑스 병원, 학원, 하, 학교. 그 기본으로 다 있어. 어느 동네 가도. 우리 저 직원 사는 저 의정부도 거기 다 있다고. 니네 다 있지 거기. 그렇다 그러잖아요. 예? 어, 뭐 동탄이라고 별거야. 의정부하고 똑같지. 지티엑스 있고 병원 있고 학원 있고 맛있는 거 다 있고 스타벅스 다 있고 인프라가 다 조성이 돼 있다고. 그런 걸로 집값 오른 거 아니야. 너희들은 그냥 바람잡이 거품으로 올라와서 휙 하고 집들을 산 거지. 어찌됐든 동탄의 집값 오에서 육억씩 뚝뚝뚝뚝 지금 떨어졌다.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신축 아파트마저 오억씩 뚝뚝 뚝뚝. 그래서 신저가 행진이 계속된다. 아파트 실거래가 분석, 구축 아파트 중에서 특히나 개포 주공 육 단지가 구억씩 떨어졌다. 이걸 저 얼마 전에도 얘기했는데 또 기사가 또 나왔네요. 그래서 아파트 여기 지금 개포동 이런데 새로 진 거 되게 많은데, 음, 네, 지나오다가 어 저거 괜찮다 했는데 엄청 비싸더군요. 뭐 십억이 피가 붙어 있으니까 오, 구억 떨어지시면 원가로 간 건가? 아니면은 원가에서 칠억 정도 올라서 원가가 십억이라고 했으니까요. 제가 들은 걸로 이십팔억까지 가다가 십억이 떨어졌으니까 이십억. 이십억이면 이제 피가 이제 십칠억, 십팔억 그렇게 가던 게, 아, 이제, 어, 거의 사, 그 삼성 병원 있는 그 근처에요. 제가 지금 본 데가. 십억이 떨어졌으면 구억, 십억 떨어졌으면 십팔억. 원가가 십일억. 어, 아직도 피를 칠억을 더 다는. 크, 예, 살 수가 없다, 살 수가 없어. 예. 자, 그래서, 아, 또 보면은 지금 동대문 답십리동 이천십팔 년에 준공된 힐스테이트 청계 전용. 청계천에 짓는 거 말씀드렸었죠. 이때도 제가 청계천에 그저 그 도곡동 팰리스처럼 주상복합 짓는 거, 하, 왜 이렇게 분양가가 비싼가 좀 투덜댄 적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십이억 원에 산 사람이 칠억 칠천만 원에 중개거래소 무려 사억 삼천만 원이 떨어져서 신저가 하락 팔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많이 떨어졌네요. 마지막으로 아, 기사 우리 직원이 찾아주신 겁니다. 강원도 제가 갔다 온 대로 굉장히 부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원도 생활형 숙박시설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조선비즈에서 드디어 기사를 썼습니다. 좀 솔직한 기자이긴 합니다. 돈 받아 먹거나 아니면 아, 이게 또 조선비즈의 그 광고 이런 것들 때문에 바른 말을 하기가 좀 힘든데 이 사람이 얘기한 대로 공급 과잉에 강원도 쪽입니다. 지금 투자하시지 마시고 호텔 아니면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 가서 묵고 있다가 시기가 와서 말도 안 되는 값들이 생활형 숙박시설 그렇게 비싸면 안 됩니다. 속초도 자이니 자이에 자이 자이 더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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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오션 바닷가 앞에 있는 거 그게 무슨 <laughs> 참네. 자, 그런 거 마이너스로 분양가 이제 그 다 분양이 all sold out 다 된 것으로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이너스 P로 이제 내려올 시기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꼭 봐두셨던 분들은 그런 것을 보셔야 되는데 저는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 여기 조선비즈에 난 내용을 봤을 때 정직하게 좀 잘 썼다고 생각하고요. 우후죽순으로 건설되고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 양양에 가서도 말씀드렸죠. 굉장히 재벌 회사들을 팔고 있는데 재벌 회사에서 그땅, 그딴 짓 안 합니다. 신라호텔에 강원도에다가 짓는 것도 신라호텔, 신라 신세계 그리고 신라에서 짓는 거 아닙니다. 제주도의 드림 무슨 뭐 레지던스 <coughs> 그것도 롯데 드림 레지던스였는데요. 그거 롯데에서 짓는 거 아니라고 사 년 전에 말씀드렸었습니다. 제 말이 맞죠? 타이틀 걸고 사기치는 겁니다. 그래서 큰 회사에서 잘 손 안 댑니다. 큰 회사에서 손댄 거는 지금 강원도의 삼성물산에서 진 거하고 현대에서 진 시마크 그런 것들은 전부 호텔로 운행을 하고요. 방값지 성수기 땐 백만 원씩. 그거는 확실하게 운행을 잘하는 비즈니스 라인까지 다 들어가서 하기 때문에 손님이 없더라도 값을 떨어뜨리지 않고 팍, 팍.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비즈니스가. 생활형 숙박시설은 우후죽순으로 뭐 그냥 이백칠십 몇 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울며 겨자 먹기로 사기당한 사람 되게 많습니다. 제가 가서 봤지 않습니까? 사천도 그렇고요. 어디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집. 제가 오죽했으면 그날 저녁에 갔다 그날 아침에 짐 싸고 돈 도로 받고 나왔습니다.
제가 좀 그렇습니다. 아, 시설은 고사하고 프런트데스크의 운행도 완전히 엉망진창, 모텔 수준도 못하는 그런 소위 말해서 프렌을 가지고 일하는 것을 보고 강원도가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오늘 생활 숙박시설에 대한 거는 이제 제주도에 가서 또 하나하나 현장을 찍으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왜? 제주도도 생활 숙박시설이라는 사기성 분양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제주도에서 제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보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야, 제주도 날더러 작년 하반기에 제주도 값 더 많이 오른다 그러면서 네 말 하나도 안 맞아 했던 그놈 여기 들어와 보고 있나? 너 네 말이 틀렸으니까 나한테 저 와가지고 무릎 꿇고 빌어. 좀 농담이었습니다.